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제 어떻게 귀농하게 되었고 시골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제 귀농 스토리를 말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도에 귀농을 준비하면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사실 직장 생활이 농사일보다 소득면으로 나을 수 있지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원하지 않는 술자리도 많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몸과 마음이 다 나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사람과 의논해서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귀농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시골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농사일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직접 농사 짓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라서 처음부터 배운다는 생각으로 책도 읽고 귀농교육도 다니면서 나름대로 농사일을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농촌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누구보다 농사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었지만 현실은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천십일 년 농협에서 귀농교육이 합숙 형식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오월부터 칠월까지 이 개월 동안 농협연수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귀농교육에서 많은 건 배우지 못했지만 뭘 해야 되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귀농교육이 끝나고 제가 귀농해서 정착할 몇 곳을 선정해서 답사도 해보고 직접 동네 분들과 이야기도 하면서 찾아보았습니다. 앞서 제가 몇 번 말했던 것처럼 귀농지를 구하고 집을 구하는 문제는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가격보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매물로 나온 집도 별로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충북 쪽을 알아보았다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전북 쪽으로 찾아보았습니다. 다행히 동네 분의 도움으로 제가 정착한 곳에 귀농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생각하면 참 운이 좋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생각보다 엄청 싸게 집을 장만했거든요. 암튼 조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시골에 정착할 수 있었고 동네 분들의 도움으로 농사도 배우고 집도 수리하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귀농하고 이 년 동안은 친환경 농업한다고 농약 없이 농사도 지어봤습니다. 역시나 결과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책이나 강의 속의 지식과 실제 농사와는 많이 다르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제가 배웠던 지식에 동네 어르신들께 배운 실전 농사법을 접목해서 천천히 나만의 농법으로 농사를 지어가게 되었습니다. 관행농업으로 농사를 짓고 있지만 안개식 분무기를 이용해서 농약은 관행농업과 비교해서 삼분의 일 수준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수확량은 비슷하거나 많은 편입니다. 아로니아, 아마란스, 산야초 등은 무농약 재배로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사는 보통 이, 삼 년 정도 직접 짓다 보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농사 잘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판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농사 지어서 잘 재배해도 판로가 없으면 수확해서 제값 받기가 힘들다는 사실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농부는 직거래보다는 공판장을 이용하기 때문에 시세에 못 미치는 싼 가격으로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농산물의 판로 확대를 위해서 시작한 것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트위터 등을 위주로 열심히 노력했는데 생각만큼 결과는 따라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것이 블로그였습니다. 겨울 농한기 사이버 교육에서 블로그의 매력에 푹 빠져서 시작하게 됐는데 열심히 노력한 만큼 결과도 좋았습니다. 제가 블로그 하면서 최고로 잘했던 성적은 전체 블로그 순위 구백육 위였습니다. 천만 개가 넘는 숫자에서 그만큼의 결과를 이룬 건 대단한 성과였습니다. 그래서 방송 섭외 전화도 받기도 하고 실제로 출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자신감 넘치던 때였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전북 농업인 블로그 기자단을 하면서 보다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직접 선도농가를 방문해서 취재하고 노하우도 배우면서 저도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발표를 통해서 자신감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누구보다 자신 있던 블로그에서 삼 페이지 저품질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블로그를 다시 개설하고 운영해 봤지만 예전 수준으로 돌아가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블로그는 운영하고 있지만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면서 농업인 유튜브로 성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농사는 고추농사, 아로니아, 브로콜리, 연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고추는 꾸준히 소득이 되는 작물인데 아로니아, 브로콜리는 아직 제대로 수입을 못 거두고 있습니다. 연도 재배는 하고 있는데 판매는 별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건이 되면 제철 농산물을 꾸러미로 만들어서 팔, 팔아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올해부터 시작하려고 했는데 집 외부 공사가 일부 남아서 힘들 것 같습니다. 내년부터는 농산물 꾸러미 상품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올해 제 나이는 마흔여섯인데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농촌에서는 완전 어린 막내랍니다. 동네에서 귀염둥이 역할을 하면서 경로당 총무도 맡고 있습니다. 몇 년 후에는 이장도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농촌에 살면서 물질적인 소득은 늘어나지 않았지만 행복감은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일상에 쫓겨 살던 때와는 완전 달라졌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지만 보람있고 나만의 목표도 세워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귀농은 쉽지만 성공적으로 정착해서 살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귀농인들은 부푼 꿈을 안고 시골에 내려와서 농사도 잘 짓고 소득도 많이 거둘 거라 생각하는데 현실은 너무나도 다르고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욕심을 버리고 천천히 적응해가면서 생활하다 보면 농촌도 행복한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농사도 창업과 똑같다고 생각하시고 삼 년 정도 배운다는 자세로 임하시면 틀림없이 잘 적응하고 정착할 수 있을 겁니다. 오래간만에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귀농생활이지만 현재 만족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귀농스토리 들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